자, 지금 이제 게임사가 좀 빠르게 패치를 해야 될 것 같은 버그 이슈가 있거든요. 이거는 빠르게 게임사에서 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게임에 좀 뭐가 좀 핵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예. 이거는 좀 빠르게 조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안 그러다가 또 게임 또 뒤로 갑니다. 자, 일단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어떤 상황의 버그냐면은 몹들이 한쪽으로 몰려가지고 거기에 그 유저가 있습니다. 유저가 있는데 몹이 그쪽으로 다 쏠려요. 쏠려가지고 그 사람이 잡아요. 그러니까 어떤 장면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리는 꺼주고, 자, 화면만 보시면 돼요. 화질이 좀 안 좋은 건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여기 보이면은 여기가 이제 유저가 있어요. 화질이 좀 안 좋은 거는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여기 있고 여기에 몹들이 모이죠. 자, 이렇게 되더니 여기서 사냥을 해버려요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바로바로 안 나오네. 여기 보면은 몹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얘네를 뭐 가만히 있는데 얘네들이 저절로 여기로 모입니다. 자, 모이죠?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. 그쵸? 그러더니 이 사람이 일로 가요. 그래서 여기서 몹을 사냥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, 이게 왜 뭐 프로그램 같다고 생각하는 게, 여기 보면은 다 이게 name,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다 떠요. 그러니까 한 번에 평타를 쳐가지고 모두 이렇게 뜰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를 썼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얘네 몹들이 한 번에 이렇게 모일 수가 없어. 뭔 말할? 그 이해하시죠? 그러니까 내가 이 자리에서 여기를 쳤으면 여기 있는 몹들만 오고, 여기를 쳤으면 여기 있는 몹들만 쳐요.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몹들만 오고, 여기를 치면 여기 있는 몹들만 오고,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다시 보게 되면은 그냥 다 오잖아 지금 몹들이 한쪽으로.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몹들이 다 모이죠. 그렇죠? 이거 비정상적인 거잖아요 지금.
네, 그리고 좀 이제 데미지가 좀 이상한 그런 게 좀 있어요. 데미지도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한번 다 한번 게임사에서 한번 확인을 좀 해주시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누가 봐도 아무리 위치렉이라 해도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올 수가 없어요. 여기 사냥하시는 분들은, 미국 사냥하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. 내 사거리가 이만큼이 안 돼. 이만큼 사거리, 만약에 여기가 위치렉이었고 이게 그냥 보이는 버그였다, 위치렉이었다 하면 해도 이쪽과 이쪽 거리가 안 돼요. 거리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런 이제 핵 관련돼서는, 그러니까 뭐 불법 프로그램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관련해서는 빨리 게임사에서 좀 빠르게 조치를 좀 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